뭐 갈증도 나고 갈증도 잡히고 다 잡히니까 먹어봐요.
네. 사실 비리죠, 생은.
아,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생소해요. <laughs> 일단 그 신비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맛보는 초당옥수수, 생으로 먹는 옥수수, 그 맛이 상상이 가시나요?
맛이 어때요?
아, 무슨 물이 이렇게 많아요?
물도 많고 달지요.
네, 아니 달달한 고구마를 먹는 것처럼.
달콤하지요. 응. 고구마보다 더 달지.
그리고 배 맛도 좀 나는 것 같고 옥수수 맛은 분명히 옥수수 맛인데 희한하네 얘.
응, 맞아. 네, 옥수수 맛이. 그래. 그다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더 시원해.
와, 이건 진짜 옥수수가 아닌 것 같다. <laughs>
야, 보고도 믿겨지지가 않네요. <laughs>
옥수수계 혁명이랄까?
소리도 꼭 과일처럼 나는 것 같아요.
달콤함이 특징인 초당옥수수의 당도를 측정해봤는데요. 무려 17브릭스에 달하는 초당옥수수.
와.
와우.
괜히 설탕옥수수라 불리는 게 아니더라고요.
야.
초당 옥수수를 처음에는 조그맣게 했었는데 이것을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이 맛이 좋다 그래가지고 많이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는 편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것을 선택을 했고 농가 소득에 어떤 도움이 될까 해가지고 이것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쪽 강진은 30년간 이 옥수수만 했기 때문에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계세요. 또 바닷가가 가깝고 해서 해풍을 맞고 청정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을 선택을 했습니다.